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조금은 좀 무거운 이야기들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사사기 시대는 영적인 암흑기예요. 음, 그거를 어느 학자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영적 침체기는 왜 왔을까? 지금 여러분이 지금 읽은 사사기, 지난주와 오늘에 읽은 이 사사기 일 장을 여러분이 한번 좀 자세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어, 실제적으로 이 장부터는요, 하나님의 책망이, 여호와의 책망이 있었고, 그대로 이제 본격적인 사사기의 기록들이 시작되어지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은 사사기 이 장 십 절에 다음 세대가 아닌 다른 세대들이 세워지거든요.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 본문에 대해서 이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한 번 더 우리가 좀 깊게 또 다루기를 원하는데, 자, 사사기의 일 장은요, 서론이라고 이야기되어질 수 있고, 여호수아 시대의 이후에 그 여호수아 바로 다음 세대들, 즉 그들과 함께했던 장로들이 있어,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장로들이 있었고, 갈렙이 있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종, 여호와의 종이라는 그렇게 불리워지는 탁월한 리더십은 현재까지 보이지 않아요. 아, 분명히 이후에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가지만, 우리가 사사기를 이렇게 앞으로 계속해서 보겠지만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사사기는 계속 영적 침체기로 빠져들어가는 것을 보게 돼요. 어, 그런데 왜 그렇게 되어질 수 있었을까? 왜 그렇게 되어졌을까? 제가 오늘 사사기를 보면서 다시 제가 좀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것은 뭐냐면, 코로나십구 이후에 엔데믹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이미 사사 시대의 영적 침체기처럼 한국교회가 영적 침체기에 들어선 것은 아닐까? 아니, 이미 들어섰는데 우리가 깨닫지는 못하는 것이, 깨닫지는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지금 우리 교회는 정말로 깨어서 기도하는 교회인가? 하나님의 사명에 무릎 꿇고 있는 교회인가? 라는 것은, 라는 것에 대한 진지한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우리 일 장 일 절을 한번 보았죠. 우리 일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사기 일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사시대가 시작되어지면서 아주 특징 두 가지가 여기서 우리를 어, 맞닥뜨리게 되는데, 일 장 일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그래서 여기 두 가지 제가 얘기했는데 어떤 두 가지입니까? 첫 번째 뭐냐면 이스라엘 족속들이 여호와께 나갔어요. 얼핏 보면 어 이게 무엇이 잘못된 거지? 라고 이야기되어질 수 있지만 이전 세대와는 달라요. 뭐가 다릅니까?
탁월한 지도자가 실종돼 있어요. 나타나지 않아요. 이때 갈렙은 살아있었지만 갈렙이 여호와 앞에 서지 못해요. 그냥 사사시대는 뭉뚱그려서 이스라엘 자손이라고 돼 있어요. 아, 목사님 그것이 무엇이 잘못된 겁니까? 그들이 여호와 앞에 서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을 수 있지만, 저는 여기서 왜 누군가가 그들을 이끌어갈 지도자가 보이지 않지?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기억하십시오. 때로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를 책임질 지도자를 세워가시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이 때로 모세였고, 때로 여호수아였고, 때로 사무엘이었고, 때로 다윗이었고, 때로 히스기야였고, 때로 요시야였었어요. 저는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탁월한 리더십이 허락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바로 이 자리에 앉아서 이 새벽을 깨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교회를 이끌어갈 영적인 리더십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우리 교회를 향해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스스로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교회를 영적인 그 간절한 기도로 이끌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교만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 사명을 고백하는 자가 되어질 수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는요, 깨어 기도하는 자여야 되고, 영적인 지도자를 세워갈 수 있는 공동체만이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잠시 후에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여호수아는 이미 죽었고 여호수아의 다음 세대들이 여전히 그들에겐 전쟁이 놓여져 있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묻습니다. 누가 올라가, 누가 올라가야 됩니까? 되려 하나님 내가 올라가겠습니다라고 기도해야 됐었죠. 이것이 영적 침체의 한 모습 같기만 합니다. 아, 다, 조금은 다행스러웠던 것은 그나마 유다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수아가 죽은 직후에는요, 여러 전쟁에서 승리케 해요. 시므온 지파도 함께 갑니다. 갈렙이 승리를 거두어요. 그리고 기럇 세벨을 갈렙은 자기 딸을 내세워 누구든지 저 땅을 차지하는 자에게 내 땅을 주겠다 했더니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게 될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을 통해서 그 땅이 차지하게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 전쟁에서 승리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주목해야 될 것이 십구 절이에요. 지난주에 이 십구 절을 조금 더 깊이 보지 못했는데 십구 절 한번 잘 보십시오. 십구 절부터 분위기가 반전되어져 버려요. 십구 절은요, 우리에게 어 이게 뭐지라고 당혹스럽게 여러분에게 여겨질 수 있어야 돼요. 십구 절을 잘 보십시오. 십구 절을 잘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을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저는 이 십구 절이 이제는 이제 본격적인 사사시대구나라는 것을 직감하게 하는 본문 같아요. 너무너무 안타깝고 당혹스럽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오늘 여러분이 지금 저와 함께 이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읽었는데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단어예요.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뭐 너무 많이 등장해요. 각 절마다 등장해요. 심지어 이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이십팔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그 중간중간 계속해서 계속해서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Why? 왜 그랬을까? 저는 이 쫓아내지 못하였다라는 단어가 두 가지로 읽혀요. 첫 번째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 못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도대체 왜 그런 일이 벌어졌지? 왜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왜 그들에게 허락되어진 그 가나안 땅들을 차지함에 있어서 그 정복전쟁의 과정에서 그들은 가나안 족속들을 끝까지 쫓아내지 못하였을까? 이것은 무엇과 연결되어지냐면 그것 때문에 결국 뭐예요? 사사시대 영적인 암흑기가 왔음을 우리는 이제 앞으로 보게 될 거예요. 저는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왜 사사시대가 왔지? 왜 사사시대가 그렇게 영적인 침체기를 겪어야만 했을까? 가장 중요한 이유를 여기서 찾고 싶어요. 사명이 온전히 감당되지 않으니 그 다음 세대들이 온전히 세워지지 못한 것은 아닐까? 지금 오늘 우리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은 무엇일까? 자, 하나님께서는요, 그 시대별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외면하지 말아야 돼요.
그 대표적인 성경의 예를 들자면 다윗 시대와 솔로몬 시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윗 시대, 다윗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셨어요. 다윗 왕을 축복하셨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 시대가요, 그때 영화로움, 그때의 영광을 지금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 다윗의 시대를 그리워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다윗의 시대는 영광스러운 세대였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의 세대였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대에도 여전히 성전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성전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윗이 성전을 못 지은 거지 성, 다윗이 짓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가 아니었었어요. 하지만 그것이 다윗 시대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었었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준비할 것을, 그리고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영토라, 즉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셨던 모든 이스라엘의 온전한 땅들이 회복했던 때가 다윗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다윗 시대에 준비되어진 그 시대의 다음 세대인 솔로몬 시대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이것이 솔로몬 시대의 사명이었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솔로몬의 통치 중반 이후에 가면은 솔로몬 역시도 마음이 떠나고 여호와로부터 마음이 떠나고 교만하여지고, 그러면서 그 다음 세대에 가서 여로보암과 르호보암으로 시대가 남북으로 갈려지는 남북으로 갈려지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자, 모세 시대는 어땠습니까? 모세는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민족의 지도자예요. 하지만 모세 시대 역시도 모세는요, 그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 요단 동편까지가, 즉 요단 동편 벳브올 맞은편 그거까지가 모세 시대의 사명이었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 그 땅을 모세는 단 한 발자국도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그 다음 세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해요. 그런데 여호수아 시대에 여호수아가 나이 늙음에 전쟁이 그치고 여전히 그들이 차지하지 못한 땅들을 그들은 뭐야? 믿음으로 분배해요. 그것이 여호수아에게 요구되어졌던 사명이었었어요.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전부 다 차지했고 모든 땅을 다 점령했으면 정말 좋았을 일인데, 그렇지만 여호수아 시대는 그래도 믿음이 있어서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뭐예요? 정복되지 아니한 땅들이 있을지라도 그 땅들을 뭐예요? 제비 뽑아 나누게 되어져요. 그것이 우리가 살펴본 여호수아 시대의 사명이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여호수아 다음 세대가 이제는 그 땅을 이제 마지막 그 땅을 그 각 지파들은요, 그 제비 뽑아 허락되어진 땅들을 믿음으로 차지해야 됐었어요. 그것이 그 시대의 사명이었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그 땅을 차지하게 해도 되지만 하나 그 사명을 외면해 버려요. 그것은 뭡니까? 그 가나안 족속을 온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심지어 그들과 동거하게 됩니다. 그것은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그들로 말미암아 그들은 우상을 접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여호와 신앙이 무너져 가는, 그래서 영적인 침체기를 겪게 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사사기 일 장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거 간에 숨겨진 일들을 여러분 좀 정확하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십구 절이 그 전 변곡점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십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십구 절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좀 가슴 아프게 다가오는데, 십구 절 이전에는요 계속 유다 지파는 승리했어요. 유다 지파는 땅들을 차지하게 되고, 갈렙은 헤브론 산지를 차지하고, 그리고 그 여러 산지들을 차지하게 되는데, 자, 십구 절의 변곡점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 산지 주민을 내어 쫓았으나, 여기서 내어 쫓았어요. 그죠? 내어 쫓았어. 그런데 십구 절 후반절 쫓았으나, but, 그러나, 그러나 골짜기의 주민들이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이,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여기서 영적 침체가 시작되어졌음을 보게 되는 결정적인 것을 저는 보았는데, 무엇이냐면 그들이 뭐예요? 철병거를, 철병거를 그 산지의 주민들, 골짜기의 주민들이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 쫓아내지 못하였다. 여기에 좀 주목해 보고 싶어요. 이전에 그 사람들은 철병거가 없어서 쫓아냈었나요? 자, 십구 절 상반절에, 십구 절 앞부분에서는 뭐예요? 여호와께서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을 쫓아냈어요. 그러면 이 본문 그대로를 읽으면 우리는 뭐라고 읽을 수밖에 없냐면, 아, 그러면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철병거만큼도 못하셨나? 아니, 여호와 하나님이 계셨으므로 그 유다 지파는 그 이전에 많은 지역들을 차지하고 쫓아냈어야 됐어, 쫓아낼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는데, 골짜기 주민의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와께서는 철병거만큼도 능력이 없으신 분이에요. 지금 그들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했는데 그 골짜기 주변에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뭐가 되냐면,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철병거만큼도 능력이 없으신 분이야? 이렇게 읽힐, 익힐 수가 있어요. 그것이 옳은 해석입니까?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은 철병거가 있는 곳을 쫓아내지 못하게 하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그 철병거만큼도 힘이 없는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십구 절이 그래서 저에겐 당혹스러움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건 뭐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지? 여러분 어떻게 읽으십니까? 이 십구 절 말씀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당혹스러움을 느끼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당혹스럽게 합니까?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영적 침체의 시작이에요. 저는 오늘 본문을 어떻게 읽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보지 않기 시작한 거예요. 어, 대한기독교서회에서 백 주년 기념 주석을 출판하게 됩니다. 거기에 김의원, 민영진 박사님께서 이 본문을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제가 직접 읽어드릴게요. 정복 실패는 기술적 진보와 무기 체계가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준수하려는 열정이 식어버렸음을 밝히려는 데 있다라고 그렇게 주석하고 있더라고요. 저도 오늘 본문을 보면서 너무 당혹스러웠어요. 뭐야? 아니, 여호와께서 함께 했을 땐 그것을 쫓아냈는데 철병거가 있다고 쫓아내지 못했어? 그것은 더 이상, 더 이상 그들에게 왜 그렇게 됐는지 모르지만 그들은 여호와를 의지하기보다는 이제 그들 눈에 보이는 철병거의 두려움을 떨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영적 침체의 모습입니다. 여호와를 우리가 온전히 바라봤을 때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들이 여호와의 모습, 여호와의 시각, 여호와의 의지, 여호와를 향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보았을 때는 능히 쫓아낼 수 있었던 그곳을, 그 가나안 족속들을 그들의 눈에 여호와 앞에 뭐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철병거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뭐예요? 그들은 다시 두려움에 휩싸여 버리고 맙니다. 그것이 영적 침체의 시작이에요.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침체의 시작은요, 더 이상 여호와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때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오늘 그 김희원, 민영진 박사님 두 분이 쓰신 그 백 주년 기념 주석서에도 얘기돼 있지만 하나님의 명령을 준수하려는 열정이 식어버렸음을 밝혀내는 데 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 어, 교수님들이, 주석학자들이 그렇게 주석하고 있는 것처럼 어느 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렸을 때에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의 열정을 다시 불태우지 못했을 때에 우리는 영적인 침체를 겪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다시 뜨겁게 주의 복음의 열정으로 불타오르는 전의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다시 뜨겁게 이 새벽이 깨어졌으면 좋겠어요. 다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주님을 볼 수 있는 우리 전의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깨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다시 부르짖어져야 돼요. 이제 우리 교회는 이제 구십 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며 여러분에게 주님의 십자가의 사명은 어떻게 고백되어지고 있습니까? 이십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리라. 사명을 잊어버리고 타협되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타협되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솔직히 저는 안타깝습니다. 심지어 이십일 절에서 베냐민 자손이 왜 그들을 내어 쫓지 못했는지조차 이야기되어지지 않아요. 이야기되어지지 않아요. 이미 그들에게 더 이상 사명감, 그 여부스 족속, 그 베냐민 지파가 차지하게 될 땅은 예루살렘에 거주한 여부스 족속이었는데 그들을 쫓아내야 됐었어요. 쫓아내야 됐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들은 더 이상 그들을 쫓아내지 않아요. 정확하게 이유도 설명되어 있지 않아요. 이십일 절에 단순히 한 절에 이 베냐민 지파 이 이야기 한 절 속에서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을 거주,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못했어요. 그냥 못했어요.
그래서 여부스 족속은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저는 이 본문이 어떻게 읽히냐면 베냐민 자손에게 여부스 족속을 쫓아낼 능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일부 학자들은요, 그 당시 베냐민 지파가 그렇게 강한 지파는 아니었기 때문에 쫓아낼 능력이 없었을 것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들과 동거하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베냐민 지파의 스스로의 힘으로 그 여부스 족속을 쫓아낼 게 아니잖아요. 베냐민 지파가 힘이 있어서 그걸 쫓아내는 거예요? 아니에요. 베냐민 지파는 하나님을 봤어야죠. 믿습니까? 베냐민 지파도 하나님을 봤어야지요. 하나님을 의지했어야지요. 이제까지 그들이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땅들을 수없이 많은 전쟁에서 차지했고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차지했을 때 그들의 능력이 있어서 했습니까? 아니었잖아요. 여호와를 봤어야죠. 하나님을 의지했어야죠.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이 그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다면 베냐민 지파 역시도 그 사명에 나아가 하나님 전쟁했어야죠. 그런데 전쟁했다는 표현도 없어요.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냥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리고 쉽게 타협해 버려요. 아, 그러니까 같이 살지 뭐. 같이 살아. 같이 삽시다. 그래서 일부 지역은 베냐민 지파가 살고 일부 지역은 뭐예요? 그냥 여부스 족속이 그냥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그 예루살렘 성이 언제 가서 완전히 이스라엘 땅이 되냐면 다윗 시대 가서 이제 예루살렘이 완전히 정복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사명이 외모, 외면되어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니까 어느 순간 철병거가 그 땅들을, 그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한 이유가 되어지고 심지어 이유도 없이 그들은 그 사명으로부터 포기되어지고 여부스와 같이 그냥 살아가는 모습들이 보이 비춰지기 시작해요. 다음 주에 제가 한 번 더 이 본문을 한 번 더 다루기를 원하는데 다음 주에 또 깊이 다루겠지만 그들은 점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편의성에 매몰되어져 가요. 그들이 쫓아내지 못했던 또 다른 이유는 뭐냐면 정말 안타깝게도 뭐예요? 이제는 그 가나안 족속 사람들을 뭐예요? 노역시키기 시작해요. 그래서 쫓아내지 못해요. 그 뒤편에 그래서 여러 이 북부 지역에, 북부 지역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지금 남쪽의 유다와 베냐민 지파도 쫓아내지 못했을 뿐더러 북부 지역 요셉 가문부터 시작해서 므낫세 지파부터 시작해서 북부 지역을 차지했던 이스라엘 지파들은요, 노역시키기 시작해요. 타협되어져요. 그리고 그 결과를 다음 주에 보게 될 거예요. 어떤 결과가 있어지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에 이 본문을 한 번 더 보겠지만 오늘 왜 그들은 실패했을까? 왜 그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들이 마땅히 당연히 그들이 그 가나안 땅, 그리고 여호수아 시대는 적어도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들이 차지하지 못한 땅들도 그들이 제비 뽑아 나누었잖아요. 그리고 그 땅의 모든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었음에 냈어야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이유는 뭐였을까? 유다 지파 사람들은요, 그들 눈에 갑자기 철병거가 보이기 시작했고, 베냐민 지파, 베냐민 지파는요, 안타깝게도 그들과 타협하는 모습이 비춰져요. 내어지지 못했으니 그들과 서로 함께 살아가는 모습이 비춰져요. 우리는 이것은 평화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건 평화가 아니에요. 평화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주를 보자. 다시 한번요. 여호와를 보자. 그리고 사명을 감당하자. 이제 우리 교회는 구십 주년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백 주년을 향해 또다시 우리는 기도할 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세대에 지금 오늘 우리 세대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사명이 감당되지 못했을 때에 우리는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가 없어요. 그것이 사사기가 사사기 일 장과 이 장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너무나도 분명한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우리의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없습니다. 오늘 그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오늘 사사기 일 장의 사건들이에요.